안녕하십니까. 오늘 이 시간에는 단단한 식물을 먹는 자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말씀을 보겠습니다. 히브리서 오 장 십이 절로 십사 절 말씀입니다. 때가 오래므로 너희가 마땅히 선생이 될 터인데 너희가 다시 하나님의 말씀의 초보가 무엇인지 누구에게 가르침을 받아야 할 것이니 젖이나 먹고 단단한 식물을 못 먹을 자가 되었도다. 대저 젖을 먹는 자마다 어린아이니 의의 말씀을 경험하지 못한 자요. 단단한 식물은 장성한 자의 것이니 저희는 지각을 사용함으로 연단을 받아 선악을 분변하는 자들이니라. 어린아기는 젖을 먹고 장성하면 단단한 음식을 먹게 됩니다. 이렇듯 하나님은 영적으로 어린 아이와 장성한 자를 구별하시며 각각 먹는 말씀의 차이가 있음을 말씀하십니다. 장성한 자는 곧 선생이 되는 자, 다른 사람을 가르칠 수 있는 자입니다. 반면에 어린아이는 그런 선생으로부터 가르침을 받아야 할 자를 말합니다. 이들은 의의 말씀을 경험하지 못한 자입니다. 의의 말씀을 경험하지 못했다는 것은 자기 안에서 솟아나는 말씀이 아니라 밖에서 들려오는 말씀만 듣고 있는 상태입니다. 곧 성소와 지성소의 휘장이 여전히 가로막혀 있어서 의의 말씀이 곧장 흘러 들어오지 못하는 상태입니다. 하나님의 뜻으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모든 것을 바라보고 선악을 분변할 수 없는 상태입니다. 반면에 장성한 자는 그들의 지각을 사용하여 선악을 분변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선악을 분변하기 위해서 필요한 것이 연단을 받는 일입니다. 장성한 자는 하나님의 의의 말씀을 자기 안에서 들을 수 있고 그 말씀을 들음으로 연단을 받습니다. 들려오는 하나님의 말씀은 그 자체로 사람의 생각에 부대끼고 어려운 말씀들입니다. 그러므로 소화시키기 어려운 단단한 고기와 같은 음식으로 표현하십니다. 그 말씀을 소화시킬 수 있는 사람이 장성한 자입니다. 그 말씀을 거부감 없이 받아들일 수 있고 그 말씀에 순종하여 나아갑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선한 것임을 알고 그 하나님의 말씀을 인간의 생각으로 곡해하여 악한 것으로 받지 않고 선한 말씀 그대로 받아들입니다. 아브라함이 독자 이삭을 번제물로 바치라는 명령을 들었을 때에 이 말씀이 곧 단단한 식물과 같은 의의 말씀입니다.
어린아이와 같은 자는 이러한 말씀을 받을 수 없습니다. 고뇌하고 거부하고 하나님을 원망할 것입니다. 그러나 장성한 자는 하나님의 선하심을 경험한 자로서 하나님의 말씀이 선하심을 온전히 신뢰합니다. 수많은 하나님과의 동행 가운데서 하나님을 알았기에 하나님의 말씀에 아무 요동 없이 그 말씀을 따를 수 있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명령에 망설이거나 고민하거나 했다는 그런 언급이 없습니다. 아브라함의 상황을 우리가 다시 생각해 보면 분명히 고민하고 힘들어 했을 것이라고 추측을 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런 흔적이 없습니다. 성경에 그것이 나타나지 않은 이유가 반드시 있습니다. 그것은 정말로 아브라함이 한치의 요동함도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는 이삭이 번제로 바쳐지더라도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실 것을 아무 의심 없이 믿었습니다. 그렇기에 이삭의 육체를 죽여 번제로 드리는 것에 아무런 동요가 없었던 것입니다. 이것이 아브라함이 보여준 장성한 자의 예표입니다. 아브라함은 의의 말씀을 경험하며 연단을 받아 선악을 분변하는 자가 되었습니다. 곧 하나님의 말씀을 한치의 의심 없이 신뢰하고 이 땅에 눈에 보이는 것이 아닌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가 진짜이고 실제라는 그것을 분명히 아는 사람이었습니다. 그 믿음과 지식으로 육신의 생각을 이겼습니다. 육신의 생각은 아들 이삭을 차마 내 손으로 죽일 수 없다라는 생각일 것입니다. 그러나 이것이 악한 생각이라는 것을 아브라함은 분변하였고 그 믿음을 하나님이 인정해 주셨습니다. 단단한 식물을 먹고 의의 말씀을 경험한 장성한 자가 참으로 선생이 될 수 있습니다. 그렇지 않고 가르치는 선생된 자들은 의의 말씀을 경험하는 쪽으로 사람을 가르칠 수가 없습니다. 제자가 선생보다 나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어린아이가 어린아이를 가르치면 더 나아질 수가 없습니다. 젖을 먹고 있으면서 다 되었다 하는 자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들이 가르치면서 젖을 먹고 있는 자들을 안심시키고 있거나 젖에 더 집중하도록 잘못 이끌고 있는 상황입니다. 눈에 보이는 것들에 집중하는 모든 신앙생활의 모습들이 모두 그렇습니다. 참으로 통탄할 노릇입니다.
참 선생, 참 스승을 만나는 것이 참으로 중요합니다. 내 안에서 의의 말씀을 경험할 때까지 그 길을 먼저 간 선생을 만나서 가르침을 받는 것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내가 아직 보지 못하는 세계, 하나님이 열어주실 세계가 있을 것이라는 열린 생각을 갖는 것입니다. 육신의 생각으로 막힌 감춰진 세계가 있다는 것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그런 겸손한 마음과 생각이 하나님 앞에 은혜와 긍휼을 얻는 가장 빠른 길입니다. 하나님께 눈물로 어린아이와 같이 매달려야 합니다. 아브라함과 같은 흔들리지 않는, 요동치 않는 믿음이 자기에게 없다고 여겨진다면, 장성한 자가 아니라는 생각이 든다면, 다른 그 무엇보다 앞서서 하나님께 이 부분을 놓고 매달려야 합니다. 씨름해야 합니다. 그 무엇보다 중요하고 긴급한 일입니다. 부디 이것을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이 말씀을 듣는 분들 중에 어린아이와 같이 젖을 먹는 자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장성한 자로 자라나게 하시기를 원하십니다. 이것은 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 그런 문제가 아니라 반드시 이루어져야 하는 일입니다. 때가 급합니다. 그리고 성장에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때가 이를 때에 예비하고자 하여도 그때는 늦습니다. 그렇게 한순간에 이루어지는 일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마지막 때 우리에게 문을 열어주소서 하고 문을 두드리는 어리석은 다섯 처녀가 되지 않도록 미리 미리 예비하시는 여러분 모두 되시기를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